청양 농촌 에디터 학교를 선택한 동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어, 지금 콘텐츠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는데 회사 밖에서 어떤 일을 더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그게 저는 로컬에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로컬에서 에디터로 활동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생겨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컬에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널리 퍼지고 있지는 않다라고 느꼈어요. 요즘 다 인터넷으로 하는데 자기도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계속 발굴하면 재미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발굴을 하는 사람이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생각했고 그게 이 기회를 통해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로컬 에디터로 지원한 동기는 어, 로컬 생활을 경험하면서 기존에 제가 해오던 일과 좀 조화롭게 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자 지원하게 되었고요. 이런 활동들이 단순히 저만 어떤 로컬에서 뭔가를 얻어가기보다 로컬에도 뭔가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면서 어, 이 생활을 좀 먼저 경험해보고 익히고 싶은 마음에 지원해보게 됐습니다.
청양에서 직접 농촌을 취재해보니 어땠나요?
어떻게 녹여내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저는 이분을 직접 만나본 사람들이라면 충분히 이분의 감자를 먹고 싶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분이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제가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야지 이게 소비자들한테도 와닿을 것 같은데, 그게 제일 고민이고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아나농장은 본인이 아시는, 믿고 지내는 같은 청년 농들의 재료를 사서 쓰신다고 합니다. 왜냐면 내가 평소에 믿고 알고 지내던 농부들의 재료를 사는 게 나도 마음이 편하고, 그래서 그분들이 계속 농사를 해주셨으면 하는 거예요. 자기같이 서울에서 연고 없이 귀농하셨던 청년들의 커뮤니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배워왔던 콘텐츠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 누구나 할 수 있는 질문 이런 것들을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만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요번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소비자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만들어낼 것인가, 그들이 원하는 정보는 무엇일까, 스토리 하나하나들을 제가 소개를 한다면은 충분히 청양의 매력을 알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